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의 수뽕 예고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우리 수뽕 각자 1인 방송의 PD가 돼서 분량을 확보하는 내용입니다. 이찬원님의 관전 포인트 첫 번째는요, 자기 팔뚝만한 생선을 잡고 뽀뽀를 하려는데 굉장히 놀랍니다.
수뽕TV 분량 전쟁이다. 개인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원래 예고편 뒷부분에 있지만서도 그 부분을 앞부분으로 빼봤습니다. 이찬원TV가 최고다. 최고입니다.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이 발은 질질 끌고 하나, 둘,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진짜 오류가 온다 나.
셋, 넷 따라와. 엉덩이를 좀 덜 흔들어 볼까요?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네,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요, 우리 요리의 달인과 요리라는 이찬원님이 의외로 겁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생선 꼬리를 잡고 어허허허 하는데 너무나 귀엽습니다. 우리 찬스분들은 이런 모습 굉장히 귀여워하시죠?
나 진짜 이 느낌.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나 진짜 이 느낌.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먹어보겠습니다.
난 게장 먹을 때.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둘, 셋, 넷.
뭐지? 뭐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해자, 해 뜨든 해 떠야 되고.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본인 프로그램 예고 멘트가 족자로 다 숨겨져 있어요.
찬원TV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어디다 숨겨온 거야?
아니 이렇게 안 보인다고?
이런 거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찾았어?
정말 있다. 나랑 협상하자 나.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네, 그리고 수뽕이지만 승부에는 선후배가 없습니다. 형 동생이 없습니다. 우리 평상시에는 민호 형과 굉장히 친하지만서도요, 민호 형과 경쟁을 벌입니다. 이게 쇼 오락 프로그램의 잔재미입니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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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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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이거 봐, 찾았어. 이거 봐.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TV가.
네, 그리고 힌트를 얻기 위해서 우리 어린 왕자 동원이와 함께 게임을 하는데요. 안타깝게 졌지만서도 우리 찬스님들은 아주 기분 좋습니다. 우리 찬원님 얼굴에 있는 크림이 아주 귀엽고 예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찬스야.
이거는 찬스야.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안녕. 안녕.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희재 TV로
웅이 TV와
민호 TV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TV
찬원 TV가
영탁 TV가
찬원 TV가 찬원 TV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나 못 가, 나 못 가.
진짜 반전이다. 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8월 11일 수뽕 우리 이찬원님의 예고편입니다. 8월 11일 수뽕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개봉 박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의 수뽕 예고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우리 수뽕 각자 1인 방송의 PD가 돼서 분량을 확보하는 내용입니다. 이찬원님의 관전 포인트 첫 번째는요, 자기 팔뚝만한 생선을 잡고 뽀뽀를 하려는데 굉장히 놀랍니다.
수뽕TV 분량 전쟁이다. 개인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원래 예고편 뒷부분에 있지만서도 그 부분을 앞부분으로 빼봤습니다. 이찬원TV가 최고다. 최고입니다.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찬원 TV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이 발은 질질 끌고 하나, 둘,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셋, 넷 따라와.
오류가 온다 나.
엉덩이를 좀 덜 흔들어 볼까요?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네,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요, 우리 요리의 달인과 요리라는 이찬원님이 의외로 겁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생선 꼬리를 잡고 어허허허 하는데 너무나 귀엽습니다. 우리 찬스분들은 이런 모습 굉장히 귀여워하시죠?
나 진짜 이 느낌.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나 진짜 이 느낌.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먹어보겠습니다.
난 게장 먹을 테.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둘, 셋, 넷.
뭐지? 뭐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해자 해 뜨든 해 떠야 되고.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본인 프로그램 예고 멘트가 족자로 다 숨겨져 있어요.
찬원 TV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어디다 숨겨한 거야?
아니 이렇게 안 보인다고?
이런 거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찾았어?
정말 있다.
나랑 협상하자 나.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네, 그리고 수뽕이지만 승부에는 선후배가 없습니다. 형 동생이 없습니다. 우리 평상시에는 민호 형과 굉장히 친하지만서도요, 민호 형과 경쟁을 벌입니다. 이게 쇼 오락 프로그램의 잔재미입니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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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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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이거 봐, 찾았어. 이거 봐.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네, 그리고 힌트를 얻기 위해서 우리 어린 왕자 동원이와 함께 게임을 하는데요. 안타깝게 졌지만서도 우리 찬스님들은 아주 기분 좋습니다. 우리 찬원님 얼굴에 있는 크림이 아주 귀엽고 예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찬스야. 이거는 찬스야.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안녕. 안녕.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희재 TV로
웅이 TV와
민호 TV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TV
찬원 TV가
영탁 TV가
찬원 TV가 찬원 TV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나 못 가, 나 못 가.
진짜 반전이다. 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8월 11일 수뽕 우리 이찬원님의 예고편입니다. 8월 11일 수뽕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개봉 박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의 수뽕 예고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우리 수뽕 각자 1인 방송의 PD가 돼서 분량을 확보하는 내용입니다. 이찬원님의 관전 포인트 첫 번째는요. 자기 팔뚝만한 생선을 잡고 뽀뽀를 하려는데 굉장히 놀랍니다.
수뽕TV 분량 전쟁이다. 개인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원래 예고편 뒷부분에 있지만서도 그 부분을 앞부분으로 빼봤습니다. 이찬원 TV가 최고다. 최고입니다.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찬원 TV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이 발은 질질 끌고 하나, 둘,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셋, 넷 따라와.
진짜 오류가 온다 나.
엉덩이를 좀 덜 흔들어 볼까요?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네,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요. 우리 요리의 달인과 요리라는 이찬원님이 의외로 겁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생선 꼬리를 잡고 어허허허 하는데 너무나 귀엽습니다. 우리 찬스분들은 이런 모습 굉장히 귀여워하시죠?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나 진짜 이 느낌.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먹어보겠습니다.
난 게장 먹을 테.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둘, 셋, 넷.
뭐지? 뭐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해자, 해 뜨든 해 떠야 되고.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뭐야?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본인 프로그램 예고 멘트가 족자로 다 숨겨져 있어요.
찬원 TV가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어디다 숨겨한 거야? 아니 이렇게 안 보인다고? 이걸 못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찾았어? 어? 정말 있다.
나랑 협상하자 나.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네, 그리고 수뽕이지만 승부에는 선후배가 없습니다. 형 동생이 없습니다. 우리 평상시에는 민호 형과 굉장히 친하지만서도요, 민호 형과 경쟁을 벌입니다. 이게 쇼 오락 프로그램의 잔재미입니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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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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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방송을 여러분들이 PD가
찬원 TV가
이거 봐, 찾았어. 이거 봐.
방송을 여러분들이.